오늘은 급매입니다. 꼭 집을 팔아야 하는 사정으로 갑자기 나온 매물이어서 저희도 급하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 좋은 매물이라 저희 영상 보시는 분들이 주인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에 최대한 빨리 만들어 올립니다. 칠 호선 사가정역 도보 이용 가능하고 현재 모아타운 지역으로 선정되어 있으며 비거주시 대략 이억 원 정도로 투자하실 수 있는 귀한 매물입니다. 매가는 오억, 대지는 이십육 점 팔공 평이니 평당 천팔백육십오만 원꼴로 주변 시세에 비해 매우 저렴합니다. 서울시 중랑구 면목동 백육십 번지, 장안 제일시장 인근 주택가지역, 지층부터 지상 이 층 옥탑의 구조로 현재 총 보증금 일억 삼백만 원에 월차임 삼십만 원이 나오고 있습니다만 현재 공실인 일 층 방 한 칸과 주인 세대인 이 층 방 두 칸을 전세로 임대 놓으신다면 방 한 칸은 칠천만 원 정도, 방 두 칸은 일억 오천만 원 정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. 참고로 면적 사십오 점 팔 제곱미터에 약 십삼 점 팔 평인 이 층 방 두 칸은 공간도 좋고 붙박이장도 들어있으며 싱크대며 샤시까지 싹 올수리 되어 있습니다. 토지 대장 기준 대지 면적 팔십팔 점 육 제곱미터 약 이십육 점 팔공 평, 건축물 대장 기준 연면적 백오십구 점 삼구 제곱미터 약 사십팔 점 이일 평, 사용승인일자 천구백구십삼 년 십이월 십팔 일. 주 용도 다가구용 단독주택, 주 구조 연화조, 지하 방 두 칸씩 두 가구, 일 층 방 한 칸과 방 두 칸으로 두 가구, 이 층은 방 두 칸 한 가구입니다. 삼 미터 북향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. 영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연식에 비해 관리가 매우 잘 되어 있고 계단의 경사도 완만하며 건물의 전면도 넓어 보기가 좋습니다. 홈플러스 동일로 바로 앞, 동부간선도로 이동 편리함, 중랑천 도보 이용 가능 거리. 오늘도 최선을 다하는 부동산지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